나는야 럭키 얌생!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얌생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뭐냐면 이 맥도날드 분장을 하고 타브랜드 땡땡리아 가서 한번 햄버거를 먹을 수 있는지 제가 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햄버거 사 먹어야지. 여기는 새우버거가 있어. 새우버거. 여기는 새우버거가 맛있어. 자, 땡땡리아는 바로 새우버거,
제품 선택 후
포테이토, 콜라. 아, 맛있겠다. 역시 햄버거는 땡땡리아.
자주 소독을 매일 실시하고 있습니다.
어, 나왔다.
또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직원뿐 아니라 고객님들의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.
저 이거 케첩 하나만 더.
큐알코드는 몇 작성해주세요.
마스크 미착용 시 제한할 수 있으며 음식 시식 전과 후, 대화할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
역시 햄버거는 땡땡리아.
고객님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햄버거는 땡땡리아야.
감사합니다.
땡땡리아. 여러분들, 제가 맥도날드 분장하고 땡땡리아 버거 먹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맛있게 먹어요. 맥도날드 분장하고 땡땡리아 먹기 성공!